신사숙녀 여러분, 기다림은 끝났습니다. Toyota가 자랑스럽게 선보입니다. 바로 All New 야리스 크로스 2026입니다. 혁신의 걸작, 대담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모험의 정신으로 탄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바로 미래로 가는 관문입니다. 이제 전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대담한 새로운 그릴이 빚어내는 압도적인 존재감. 자신감 있게 빛나는 시그니처 LED 헤드라이트, 모든 디테일이 시선을 사로잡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조각 같은 보닛, 공기역학적인 라인, 그리고 역동적인 자세, 함께 어우러져 순수한 힘과 우아함을 그려냅니다. 야리스 크로스 2026은 단순히 보여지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기억되기 위해 디자인되었습니다. 이제 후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스타일과 기능이 만나는 곳, 저넓게 뻗은 세련된 테일라이트 디자인은 미래적인 빛으로 도로를 밝히고 스포티한 곡선과 강렬한 범퍼는 파워풀하고 자신감 넘치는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도시의 거리에서든 탁 트인 하이웨이에서든 야리스 크로스는 당당히 서 있으며 어디에서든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내일의 여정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최첨단 하이브리드 기술, 최신 안전 사양, 그리고 최고의 안락함을 위한 실내 공간. 토요타 야리스 크로스 2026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혁신의 약속이자 모험의 상징이며 모든 길에서 함께할 동반자입니다. 토요타 야리스 크로스 2026, 미래는 이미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것을 넘어설 준비가 되었습니까?